고지혈증 약을 오래 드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점이 평소에 가장 힘드셨어요?
음, 저는 혈압약도 꽤 오래 먹었고 고지혈증 약도 여러 해 먹었거든요. 그런데 약을 먹어도 몸이 더 좋아지는 것은 못 느끼고 계속 안 좋아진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전에는 단순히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려고 제가 약만 먹으면 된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더 피곤하고 혈액순환도 더 잘 안 되는 것 같고 피부나 머리카락 상태도 더 안 좋아졌어요. 괜히 기운도 더 없는 것 같고요. 음, 전에는 나이 들었어도 이렇게까지 지치진 않았었는데 말이죠.
저희 한의원 치료를 선택하시게 된 혹시 계기가 있으실까요?
친한 지인이 어, 특수 약침 치료가 고지혈증에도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라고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워낙 그때 제가 몸이 안 좋은 상태라 그래 그냥 이거라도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그래서 멀리서 천안에서 일부러 수소문해서 찾아왔어요.
치료 받으시고 나서 고지혈증 수치나 전반적인 건강 상태에는 어떤 변화가 좀 있으셨어요?
오, 정말 놀라운 거는요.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자주 하는데 해보니까 콜레스테롤 수치가 확연히 좋아진 거예요. 약침만 받았는데 특별히 약을 추가하거나 바꾼 것도 아니었는데 수치가 좋아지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그런지 손발 저림이 항상 있었는데 많이 줄었고 계단 오르내릴 때 항상 숨차서 좀 가다 쉬고 가다 쉬고 했었는데 그게 훨씬 덜해져서 너무 좋았고요. 피부하고 탈모 증상까지도 좋아지다 보니까 이거 정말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치료구나라고 기분 좋게 느꼈어요.
그동안 다른 치료와 비교해서 한의원 약침 치료가 주었던 특별한 장점이 있을까요?
아, 예. 저는 그동안 약을 항상 먹어왔어도 과연 이게 나한테 맞게 잘 치, 그 처방이 된 건가? 라는 의문을 항상 갖고 있었거든요. 부작용은 없었지만은 특별하게 효과도 크게 체감하기가 어려웠었고요. 이 약침 치료는 제 체질에 맞춰서 경혈에 직접 작용하다 보니까 스스로 몸이 날로 좋아지는 거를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피부하고 탈모까지 개선될 줄은 정말 몰랐었는데 혈액순환이 너무 좋아지다 보니까 오, 이런 부분까지도 좋아지는구나 싶었어요. 피로감 줄어드는 거 하나만으로도 저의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지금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아, 저처럼 고지혈증 약 오래 드시면서 음, 이게 맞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아마. 꼭 한번 한의원 약침 치료를 시도해 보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반신반의 했었지만 두어 달 지나면서 몸이 확연해졌, 확연히 좋아졌거든요. 다리 아픈 것부터 피부나 탈모나 피로까지 전반적으로 건강 상태가 좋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게 아니라 내 몸 전체 밸런스를 맞춰줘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찌 보면은 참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내 몸 스스로를 회복하도록 돕는 느낌이에요.